자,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사십 번 요약문 원본이었는데, 자, 첫 문장 보니까 주제에 대한 의견이 불일치하는 갈등 상황. 어떤 주제에 대해서 서로 친구들이 의견이 다를 때, 즉 불일치하는 갈등 상황이 학습 흥미도를 오히려 증가시킨다, 이런 내용이야. 그래서 영어 주제 제목을 보면 Disagreement on topics. 아, 주제에 대한 의견 불일치가 prom, promote 뭔가 증진시킨다, 촉진시킨다. motivation to learn. 아, 배우려고 하는 어떤 학습 의욕을, 그지? 고취시킨다, 이런 얘기지. 자, 첫 문장 낸시 로우리라는 사람과 and 데이비드 존슨이라는 두 명이 conducted 하면 실행했다. An experiment, 하나의 실험을 수행했는데 뭐 하기 위해서? To study, 연구하기 위해서 a teaching environment, 어떤 교습 환경을. Where 그러면 이제 관계부사. 근데 어떤 환경이냐면 fifth and sixth graders, 그래서 오 학년 학생들과 육 학년 학생들이 were assigned to 무엇이 배정되었던, 뭐가? interact on a topic, 아, 하나의 주제에 대해서 상호작용하도록, 여기 뭐 소통하다 해놨는데 서로 소통하도록 그렇게 배정받은 그러한 학습 환경을, 교습 환경을 연구하기 위해 실험을 수행했대. 자, 그러면 with one group, 한 집단으로는 the discussion, 그 토론이 was led, 이끌려졌다, 즉 유도되었다. in a way, 어떤 방식으로? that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built라는 동사 나오겠지. 그지? 만들었던 방식 an agreement니까 아, 동의, 그지? 동의나 합의, 이러한 것을 창출했던 방식으로 이끌려졌다. 그런데 with the second group, 그런데 두 번째 집단으로는 the discussion, 그 논의가 was designed, 설계되었다. to produce, 만들어내도록. be designed to 부정사, 뭐 하도록? disagreement, 바로 불일치, 의견 불일치를 만들어내도록 about the right answer, 그 옳은 정답에 대한, 그지? 의견 불일치를 만들어내도록 설계되었다. 그런데 students, 학생들은 학생들인데 who easily reached an agreement, 쉽게 합의에 도달했던 학생들은 were less interested in the topic, 그 주제에 덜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리고 studied less, 덜 공부를 했고 and 마지막으로 were less likely to visit the library, 도서관도 덜 방문하곤 했다. To get, 뭐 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정보, additional information을 얻기 위해 도서관을 가는 경향도 더 적었다, 이런 얘기지.
됐니? 그러니까 합의하는 집단은 학습 의욕이 줄었던 거야. 그런데 the most noticeable difference though, 컴마 뒤에 though는 그러나라 그랬지. however처럼. 그러나 가장 눈에 띄는 차이점은 was revealed, 보여졌다, 드러났다. 언제? When teachers showed, 선생님들이 보여주었을 때 a special film, 특별한 영화를 about the discussion topic, 그 토론 주제에 대한. 그래서 during lunchtime, 그것도 점심시간 동안에 그랬는데 only eighteen percent of the agreement group, 단지 합의한 집단의 십팔 퍼센트만이 missed lunchtime, 점심시간을 놓쳤다. To see the film, 그 영화를 보기 위해서. But 하지만 forty-five percent of the student, 학생들 중 사십오 퍼센트인데 from the disagreement group, 그 의견 불일치를 보이던 집단의 사십오 퍼센트의 학생들이 뭐야? stayed for the film, 그 영화를 보기 위해 머물렀다. 점심을 안 먹고, 그지? 까지 하면서. 그래서 the thirst 하면은 갈증, 갈망 이렇게 되겠지. 뭐 하려는 갈망? To fill a knowledge gap, 그 지식의 차이를 채우려는 갈망. Dash 구체적으로 말해주자면 to find out, 알아내려는 뭐를? Who was right within the group, 그 집단 내에서 누가 옳았는지를 알아내려는 그 지식에 대한 차이를 채우려는 갈망이 can be more powerful, 더 강할 수 있었던 것이다. Than 뭐보다? The thirst for slides and jungle gyms, 미끄럼틀이나 정글짐에 대한 그 갈망보다도. 됐니? 오케이. 그래서 사십 번에 자, 요약문 뭐 이건 그대로는 안 나오니까 상관없을 것 같고요. 자, 사십 번이었습니다.